이공이칠 서울세계청년대회는 국가와 지역, 미래와 일자리 등 우리나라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년 대회를 서울에서 개최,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세계 청년대회는 전 세계 청년들이 만남과 대화를 통해 상호 문화를 이해하고 평화의 정신.
서울세계청년대회 발대식에서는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 연구진이 분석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표됐습니다. 연구 결과 서울세계청년대회의 사업비 투입 효과는 삼조 육천백십칠억 원으로 추정됐습니다.
E vivere con fiducia nel mondo.
관광산업과 기타 산업을 포함한 생산 유발 효과가 이조 삼천삼백칠십오억 원, 소득 유발 효과가 사천사백십구억 원, 간접세 유발 효과가 육백사십삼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칠천육백칠십구억 원 등입니다. 이공이칠 서울세계청년대회가 열리면 국내외 관광객이 늘어나고 기업과 단체의 투자가 증가하며 정부 부처의 예산이 투입되면서 직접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는 일조 칠천구백십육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팔천이백이십팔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이공이칠 서울세계청년대회 후에는 국가와 기업 브랜드 이미지 향상, 나아가 지역과 세대, 종교 간 갈등 저감에 기여하면서 간접 효과도 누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추가 관광 수요 유발 효과가 이천팔백칠십육억 원, 국가 브랜드 이미지 제고 효과가 이조 칠천육백사십이억 원, 기업 브랜드 이미지 제고 효과가 사조 오백팔십칠억 원, 사회 갈등 비용 저감 효과가 천삼백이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이공이칠 서울 세계청년대회에 따른 사업비 투입 효과, 직접 효과, 간접 효과를 모두 더하면 생산 유발 효과는 십일조 삼천육백구십팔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일조 오천구백팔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일자리 창출 효과도 기대됩니다. 사업비 투입에 따른 고용 유발 효과와 직접 효과에 따른 고용 유발 효과를 더해서 약 이만 오천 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종교와 국경을 넘어선 전 세계 청년들의 축제, 이공이칠 서울 세계 청년대회에 대한 경제성 평가는 대회 추진 동력을 확보함과 동시에 정부 지원의 타당성에 대한 근거가 된다는 점에서 의의가
정부와 기업, 시민, 청년, 노인 모두.
약 이만여 명이 하나, 둘, 셋!
있습니다.
서울 희망 세계 청년대회!
cpbc 김혜영입니다.